예, 어, 어제 저녁에 마무리하고 오늘 어제 새 집으로 어, 슈퍼 오골계는 새 집으로 이사를 시켰는데 실컷 먹고 자는 놈은 자고 앉아있는 놈은 앉아있다가 지금 자는 놈은 앉아있다 깨고 먹이 활동 열심히 지금 먹이 줬습니다. 열심히 지금 먹이 활동하고 있는 놈은 하고 무럭무럭 잘 자고 있습니다. 슈퍼 오골계만 요리 지금 옮겨봤는데 글쎄 모르겠어요. 이 금방금방 크네요. 반토막만 하던 놈이 지금 배가, 배가 넘게 커가지고 음, 육추기가 조금, 어, 비좁은 것 같기도 하고 또 좀 쾌적하게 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랬더니 아주 씩씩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또 여기 보면은 또 모틸드 브라마, 여기 세 놈이 모틸드 브라마, 하얀 색깔이 모틸드 브라마입니다. 그리고 회가리, 회가리, 회가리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살몬 페브럴, 살몬 페브럴 등 뭐 다양한 종류의, 어, 병아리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예쁘시죠? 지금 온도는 삼십일 점 사 도, 어, 지금 불이 들어옵니다. 삼십일 점 사 도고 불이 들어와서 이렇게 지금 밝게 들어왔습니다. 한 녀석은 실컷 먹고 저 구석에 가서 모틸드 브라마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안 나올라 그럽니다. <laughs> 잘생긴 놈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쁩니다. 아주 예쁩니다. 예쁘죠? 예쁘죠? 지금 내려 뛰려고 아이고, 껑충껑충 뛰고 펄펄 날릅니다. 그냥 아주 못 뛰게 내가 이렇게 잡아줬는데도 펄펄 날릅니다. 지금 제가 요 손이 요쪽으로 와 있으니까 요쪽에서 또 저 합니다. 여기를 또 한번 보겠습니다. 무틸드 브라마저 같이 몰려 있네요. 그리고 살몬 페브럴, 회가리 등은 여기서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오골계는 저쪽으로 옮겨놨습니다. 아주 뭐 씩씩합니다. 그냥 아주 펄펄 날릅니다. 네, 오늘이 어, 오 일, 육 일 됐네요. 빨리 태어난 놈은 육 일 됐고 늦게 태어난 놈은 오 일 됐습니다. 오 일, 육 일 차입니다. 날짜로는 삼십 일이 그거니까 오 일 된 거나 마찬가지죠. 네, 일단은. 네, 우리 아리들 영상은 여기서 저기 그 마치기 전에 그 이제 이쪽으로 와서 일단 먹고 있습니다. 번쩍하면 저기 올라 뛰고 이제는 뭐 난리가 아닙니다. 그냥 아주 그 우리 오구 백, 슈퍼 오골계들이 올라가서 자는 모습 좀 찍어 보겠습니다. 저기 올라가서 저러 자고 있고 두 마리 세 마리만 먹이 활동하고 목소리가 들리니까 살살 일어나네요. 시컷 먹고 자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놈들은 단체로 자고 있습니다. 목소리가 조금만 들리면 고개 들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실컷 먹고 아주 단체로 자고 있습니다. 죽은 듯이 자고 있습니다.
귀여워 죽겠습니다. 아주. 병아리를 키우면서 이렇게 보면은 귀여워 죽겠습니다. 이놈들은 저쪽에서 내가 저걸 옮겨 달아줬더니, 원두막을 옮겨 달아줬더니 안으로 조금 넣어서 옮겨 달아줬습니다. 그랬더니 이쪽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좀 배부른 놈은 저 위에서 그냥 푹 쿨쿨 콜콜 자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육일, 오일 육일차.